안녕하세요. 이번에 Reaxys 발표를 맡게 된 박태병입니다.
강재민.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가 좋아하는 논문을 찾는 게 이번 발표의 주 목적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을 일단 먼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 이제 창의설계 활동, 연구기초 세미나, 국제공동연구 알앤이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배웠는데요. 창의설계 활동에서 이제 에스비에이 십오를 합성하는 연구를 했었고, 그 과정에서 이제 FTIR, SEM-TEM, 그리고 이제 비이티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구기초 세미나 같은 경우는 이제 cucurbituril 관련 논문을 많이 읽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mass, 그러니까 질량 분석법, 그리고 NMR, 그리고 이제 XPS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제공동연구에서는 이제 탄, 그 multiwall 탄소 나노 튜브의 레이어가 이제 이동하는 것을 관측하는 실험을 진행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AFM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과 이제 분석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알앤이에서 single atom catalyst 쪽으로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는 이제 HADIF STEM이랑 이제 XPS, XRD, 그리고 뭐 XANES와 같은 이제 X선을 사용하는 분석법을 다양하게 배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LSB, EIS 같은 전기화학적 분석법도 배웠고요.
네, 저도 태병이와 같이 창의 설계 활동 같은 경우에는 에스비에이 십오 합성 및 FTIR 분석, SEM, TEM 그리고 비이티에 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연구기초 세미나의 경우에는 저는 티아이오투와 TiN 합성 관련해서 좀 연구를 진행하였고요. 이때 catalyst 관련 논문 조사를 많이 했고, 아까 창의 설계 활동과 마찬가지로 SEM, TEM을 분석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연구기초 세미나에서 티아이오투를 배웠는데 좀 재밌어서 추가적으로 연구도 한번 해봤는데, 그 티아이오투 광촉매랑 금속 나노 안테나를 합해서 약간 전기화학적인 부분에서 좀 분석을 해봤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보통 absorption 데이터를 분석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앤이, 알앤이에서는 이제 오진호 선생님 lab에서 이제 cucurbituril 합성과 이제 cucurbituril의 CT complex를 형성하기 위해서 이제 acceptor의 monomethylation 같은 걸 분석하고, 이게 분석이 잘 됐는지를 FTIR, 뭐 NMR 같은 분석법 같은 거를 좀 학습을 하고, 그다음에 결론적으로 나노 센서와 도파민 detection을 최종적으로 목표를 하고 있는 그런 알앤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슬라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제 여러 가지 분석법이 있지만 이제 bold체가 있는 게 있고 아닌 게 있습니다. 여기 이제 뭐 디이티나 RET 이런 게 있지만, 이제 bold체가 있는 분석법 같은 경우 이제 저희가 논문에서 직접 자신 있게 다뤄보고 싶은 분석법이라고 이제 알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는 이제 그 nanochemistry 어떤 분야가 있고 또 어떤 게 최근 연구 동향인지가 궁금해서 일단 nanochemistry를 키워드로 하고 이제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일단 이제 연구 동향을 다루는 이제 리뷰 논문을 토대로 이제 최근 nanochemistry의 어떤 분야가 이제 인기인지를 이제 검색을 해봤는데요. 일단 여기 리뷰 논문을 pick해줘서 이백십삼 개가 나왔고, 이제 sorted by에서 이제 cited by, 그러니까 이제 인용수를 기준으로 이제 높은 인용수를 가진 이제 리뷰 논문의 제목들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index terms라는 기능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단어들이 몇 번 등장했는지, 제목에나 내용에 몇 번 등장했는지를 나타나는 횟수인데 거기서도 이제 요 catalytic 같이 이제 중요한 이제 그 동향, 연구 동향이 몇 번 등장했는지 여기 숫자로 뜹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cited by에서 나온 리뷰 논문과 저기 이제 index terms에서 나온 등장한 횟수를 토대로 이제 최근에 어떠한 분야가 이제 나노화학 분야에서 인기가 있는지를 저희는 먼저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찾아낸 분야는 이렇게 크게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뭐 나노 의약품, 나노 센서, 그리고 나노 에너지, 요거는 이제 전기 촉매 쪽이고요. 그리고 뭐 전자공학, 이거 quantum dot 쪽이고, 나노 바이오, 그리고 이제 환경 나노 기술, 그리고 나노 소재, 얜 소재 개발 쪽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바이오 쪽은 논문을 읽는데 약간 저는 약간 이해도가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뭐 전기 쪽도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저 같은 경우 이제 이러한 최근 연구 동향 중에서 환경 나노 기술 쪽이 가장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environmental nanotech와 이제 지프, 지프를 최근에 나노 시간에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키워드를 토대로 일단 먼저 find 기능을 이용을 해서 개수를 줄여 나갔습니다. 근데 이제 그 environmental nanotech라는 단어가 이제 build query에서 보면 여기서 등장을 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quick search 기능에서 그 environmental nanotech라는 단어를 넣어서 논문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천백삼십 개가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앞에서 간단한 그 저의 강점을 소개시켰던 시킨 부분에서 이제 SEM-템을 하고 싶다고 이제 볼드체로 이제 나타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index terms 옵션에 들어가서 이제 그 microscopy에 들어가서 electron microscopy를 모두 체크해 줬습니다. 근데 여기서 왜 그 build query를 안 했냐면 이제 microscopy 같은 경우는 이제 spectroscopy로 분류가 되지 않아서 이제 여기서 따로 index terms를 통해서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필터링을 해서 대략 천백십 개 정도가 나왔고 이제 과연 이제 맞게 sort가 됐는가라고 이제 보면 이제 여기 index terms에 보면 여기 TEM 이미지가 있고 여기 environmental pollutant라고 이제 환경 관련 내용과 이제 TEM 관련 내용이 잘 들어가 있는 논문들로 한 천칠백 개 정도가 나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최신 논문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천이십오 년 그리고 이제 그 논문 종류로는 이제 article을 골라줬고요. 그랬더니 이제 논문이 한 삼백삼십일 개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하고 싶었던 분광법을 이제 마음껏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엑스알디도 넣어봤고요. 이제 BET 같은 것도 이제 Surface Measurement 옵션에 들어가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비이티와 엑스알디를 이쪽에서 넣어줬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XRD 같은 경우도 이제 spectroscopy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index terms를 이용해서 따로 이제 별도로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에이에프엠과 엑스피에스도 이것도 이제 에이에프엠도 microscopy에 속하기 때문에 이것도 그 build query에서 추가를 따로 할 수가 없는데요. 따라서 이제 이것도 index term에 들어가서 따로 Atomic Force Microscope, Microscopy와 이제 PES 분석법을 추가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논문을 검색을 해줬는데요. 그랬더니 이제 제가 앞에 필터로 넣었던 뭐 TEM 그리고 엑스레이, XRD 그리고 여기 X-ray photoelectron spectroscopy, 그러니까 PES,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에이에프엠이 나와 있고 이제 environmental pollutant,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말했던 이제 환경 나노 기술 그런 게 잘 들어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랬더니 이제 논문이 이제 세 개로 이제 줄어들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대체적으로 그냥 논문들 간단하게 보니까 첫 번째 거는 이제 엠디 시뮬레이션을 사용을 하는 논문이었고, 하지만 근데 제가 엠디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프로그램을 돌려보고 하는 경험이 있는데, 이제 사실 어떤 프로그램을 돌리느냐에 따라서 이제 오류 같은 것도 달라지고 이제 어떠한 분자를 돌리느냐, 이제 분자와 프로그램에 대한 이제 깊은 이해가 있어야 됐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가 약간 부족한 것 같아서 첫 번째 논문은 부적합하다 생각해서 이제 배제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논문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처음에 골랐던 논문이 tannic acid로 이제 지프를 개질하는 그 논문이었는데, 이 논문도 이제 비슷한 논문을 가지고 있어서 요거를 이제 후보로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도 사실 두 번째 논문과 비슷한데 이제 지프를 이용해서 초소수성 코팅을 하는 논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섬유 코팅을 하는 부분이 저로서는 이제 폐수 처리가 좀 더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두 번째 논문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저희가 뽑았던 논문이 좀 더 끌려서 이렇게 두 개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두 번째 논문에 나오는 figure인데 여기 이제 SEM TEM 그리고 XRD 데이터가 나와 있고 요- 요거는 이제 AFM 데이터입니다. 이제 표면을 분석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저희가 비이티를 옵션으로 넣었기 때문에 이제 BET 그래프가 논문에 포함된 걸 확인할 수 있고, 요것도 이제 XPS 그래프가 포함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저희가 보고 싶은 분석법들이 잘 포함된 논문을 골랐다고 할 수 있죠.
네, 이제 제가 고른 주제는 <coughs> 아까 태병이는 보면 환- 환경 나노 기술에 관해서 약간 좀 탐구를 해보고 싶다 하였는데, 저는 어린이도 cucurbituril 나노 센서 관련해서 이제 좀 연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나노 센서에 관련된 논문을 한번 찾아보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이제 catalyst도 이제 평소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살짝 주제로 찾아보고자 하였습니다. 이제 저는 아까 태병이 같은 경우에는 필터링 이런 그 걸 좀 많이 사용하였는데 저는 query builder라는 기능을 좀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일단 태병이도 아까 지프 에이트 framework를 좀 찾아봤기 때문에 저도 통일을 해서 지프 에이트 framework에 대해서 논문을 찾고 싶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 query builder에서 지프 팔을 이제 키워드로 제시를 하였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저희가 지프팔이 크리스탈이다 보니까 크리스탈에 관한 데이터를 가지는 논문을 저는 원했고, 그래서 이제 search field에서 이제 크리스탈에 관련된 이런 properties를 자, 여기 이제 그 combine을 시켜서 이제 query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이때 and를 사용해서 아 이때 or를 사용해서 연결을 하였습니다. 이제 제가 저희가 논문 검색을 할 때 제가 좀 궁금했던 점이 query builder에서 여기 있는 약간 연결하는 데가 and, or, not, 뭐 near, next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뭐 어떠한 기능을 가지는지, and, or, not은 되게 직관적으로 이해가 잘 되는데 near이나 next 이런 거는 이제 또 숫자도 나오고 그래서 이게 되게 궁금해가지고 또 추가적으로 찾아봤는데 near이나 nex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키워드, 그러니까 query에서 지정한 키워드가 일정한 단어수 이내에 가까이 위치하면 near이고 그 다음에 첫 키워드 바로 뒤에 두 번째 키워드가 연속적으로 나올 때 검색을 하는 기능은 next입니다. 그래서 이 숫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어수 이내를 말하는 거고, 네, 그런 거를 이제 좀 찾아보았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검색 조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제 sensing이나 detection, 아까 저번에 이제 다른 팀에서도 이렇게 아마 설정을 하였을 건데 센서와 detect를 키워드로 그 묶고 나서 이제 combine 아니 그 query builder에서 이제 키워드를 넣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알앤이에서 도파민 detection을 에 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지프에이트가 지프에이트와 도파민 detection에 관련된 또 이제 추가적인 연결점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도파민 구조를 해서 and를 시켜봤고요. 이때 도파민 구조에 대해서는 그 논문이 잘 나오지 않았지만 이제 추가적으로 도파민이라는 키워드를 검색하였을 때는 논문이 한 수, 어, 십, 한 열 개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 기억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 아까 여기 그 도파민 구조를 선택을 할 때는 여기 insert structure from name에서 도파민을 검색하면 이렇게 바로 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도파민 구조를 만들 수 있고요. 어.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또 저희가 NMR 그리고 에프티아이알을 이제 제가 연기세랑 창설 그리고 알앤이에서 또 사용을 하다 보니까 엔엠알과 아이알 spectroscopy를 이제 또 그, 그 build query에서 이제 그 넣었고요. 그래서 여기도 아까 그, 그 field를 찾는 과정에서 spectra, NMR, IR, 그다음에 뭐 UV visible 이런 거를 좀 넣어서 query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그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catalyst investigation에서 이제 search field에서 catalyst를 검색을 한 다음에 나오는 properties를 또 query로 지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query를 combine 했을 때 총 스물두 개 정도의 논문이 이제 검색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필터링을 거쳤는데요. 저희가 이제 최근 연구를 원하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 데이터를 좀 넣었고, 그래서 이제 열한 개로 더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저희가 제가 생각했던 약간 연구랑은 좀 다른 분야인 quantum chemical calculation method에서 이제 이거는 살짝 필요 없는 데이터다 보니까 exclude라는 기능을 사용하여서 이제 논문 하나를 더 추가적으로 처리하였습니다. 그래서 최종 열 개 정도의 논문이 나왔고 이제 첫 번째 논문을 읽어보니까 되게 끌리더라고요. 일단 지프에이트를 CU 도핑을 했고 도파민 determination을 한 다음에 catalytic degradation을 하여서 이제 pollutant를 좀 정화를 하는 건데 이게 저희가 제가 염기세 때 또 티아이오투를 사용해서 pollutant 같은 거를 좀 이제 흡착을 하는 그런 연구도 진행을 하였기 때문에 이제 이게 좀 최종적으로 저 제가 원하던 약간 연구 방향과 되게 일치하는 논문이라고 생각하여서 좀 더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논문 저널 같은 거- 경우에는 Colloid and Polymer Science인데 이것도 찾아보니까 colloid랑 폴리머 분야에서 좀 신뢰성이 있는 그런 저널이라고 하더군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논문에 있는 데이터를 좀 많이 찾아봤는데 이거는 이제 지프팔 synthesis고 CU 도핑한 지프팔도 어떻게 synthesis 하는지 이게 scheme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SEM 데이터들, 그 다음에 여기는 XRD 데이터, 그 다음 FTR, FTIR 데이터, UV visible spectra 데이터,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했던 도파민 detection 관련된 데이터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제가 원하던 연구 방향을 이 논문으로 좀 최종적으로 이제 수렴을 하였습니다. 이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